광역매일 내일 뉴스입니다. 코로나 사태에다 장마철을 끼고 이상 저온까지 겹치면서 울산 지역 해수욕장들이 썰렁하다 못해 적막할 정도입니다. 12일 오후 울산 동구 일산해수욕장과 울주군 진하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들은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였습니다. 울산시가 지난달 22일 현대자동차 등과 수소전기차 공공민간부문 보급 업무 협약을 체결한 데 이어 수소전기차 보급사업 2차 공고를 실시하는 등 수소전기차 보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2차 공고를 통해 공급될 수소전기차는 총 920대입니다. 현재 울산에는 1,483대의 수소전기차가 운행 중입니다. 울산 북구 더불어민주당 이상헌 의원이 지역별 기후 특성을 고려하는 내용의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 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울산 지역 학교 내에서 카메라 촬영 범죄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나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12일 국회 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4년간 전국 학교 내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범죄 발생 현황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울산 지역에서는 모두 18건의 범죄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울산공항을 기반으로 하는 지역 최초의 항공사 하이에어가 다음 달 말 3호기를 도입합니다. 광역매일 내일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